안녕하세요. 주목사입니다. 매주 목요일 신학서적 한 권을 추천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는 한 권의 만나 일흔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책은 알씨 스프로울 지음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입니다. 본서는 구원을 설명하는 예정이라는 교리에 대한 많은 오해들과 왜곡에 대하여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책입니다. 구원이 차별적으로 주어진다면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할 수 없기에 만인 구원론을 선택할 것인가 대해서도 저자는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죄성을 전제로 예정론의 교리를 이해시키기 위한 저자의 노력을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저자인 알씨 스프로울은 낙스 신학대학교 등 여러 신학교에서 신학과 변증학 교수로 재직했으며 천구백구십사 년 크리스채너티 투데이 비평가들이 뽑은 신앙생활에 가장 큰 영향을 준 학자 삼 위로 선정되었고 이천십칠 년 소천할 때까지 약 구십여 권의 책을 저술했습니다. 목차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장 예정, 구원은 예정되어 있는가? 이 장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과 악이 어떻게 공존할 수 있는가? 삼 장 자유의지, 예정은 자유의지의 어떤 역할을 하는가? 사 장 타락, 아담의 타락이 어떻게 우리에게 이어지는가? 오 장 거듭남과 믿음, 부패한 인간은 어떻게 거듭나는가? 육 장 예지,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선택할 자를 미리 알고 계시는가? 칠 장 이중예정, 구원과 함께 유기도 예정되어 있는가? 팔 장 확신, 우리가 구원받은 사실을 알 수 있는가? 구 장 예정을 둘러싼 쟁점들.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정이라는 어휘 자체가 불길한 느낌을 풍긴다. 예정은 숙명론이라는 절망적 개념으로 연결되며 그 예정의 범주 안에서 우리는 한낱 무의미한 꼭두각시일 뿐이라는 인상을 받는다. 예정이라는 말은 우리 삶을 가지고 변덕스러운 장난을 일삼는 악마적인 신의 모습을 떠오르게 한다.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우리가 이미 확고부동하게 정해진 끔찍한 결정에 얽매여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 차라리 우리 삶이 별자리로 결정된다면 더 나을지도 모르겠다. 그러면 적어도 매일 별점을 치면서 운명에 대한 실마리를 찾아낼 수 있을 테니 말이다.
우리가 성경적 입장에 서려면 예정교리를 가지느냐 버리느냐가 아니라 어떠한 예정교리를 받아들이느냐가 중요하다. 성경이 단순한 인간의 사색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며 하나님이 친히 예정이 있다고 선언하셨다면 예정교리를 받아들여야 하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사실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거나 왜곡하는 죄를 범하지 않으려면 마땅히 예정에 관한 올바른 견해를 모색해야 할 것이다. 여기에서 진정한 노력이 시작된다. 즉, 성경이 이 문제에 관하여 가르치는 모든 사실을 정확하게 분별해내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하나님은 또한 자신의 타락한 피조물을 위하여 공의와 사랑, 자비가 완전하게 표현된 구속계획을 행하게 될 것을 미리 알고 계셨다. 성경에서 택한 자 또는 선택받은 자라고 불리는 자기 백성의 구원을 예정하신 것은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이었다. 문제는 선택받지 못한 자들이다. 일부 사람들이 구원으로 선택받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별로 사랑을 나타내지 않으신 것처럼 보일 것이다. 선택받지 못한 자들에게는 차라리 태어나도록 허용하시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더 큰 사랑으로 보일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참으로 어려운 질문을 해야 한다. 하나님을 미워하고 끊임없이 그분의 권위와 거룩하심에 대항하여 반역을 일삼는 피조물을 향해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랑을 나타내셔야 할 이유가 있는가? 철학자들이 제기한 반론은 하나님이 죄악된 피조물에게 사랑의 빚을 지고 계신다는 사실을 암시하고 있다. 철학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것은 은혜가 의무라면 더 이상 은혜가 아니라는 사실이다. 은혜의 본질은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는 사실에 있다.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공의를 베푸실 의무가 있을지언정 긍휼을 베푸셔야 할 의무는 결코 없으시다. 저자는 예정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신적 속성과 밀접하게 연결지어 설명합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문제임을 강조하면서 그분의 섭리와 구원의 관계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질문은 남는다. 왜 하나님은 일부 사람만 구원하시는가? 하나님이 인간의 의지를 꺾으셔서 구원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한다면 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의지를 꺾으셔서 구원으로 인도하지 않으시는가? 이 질문에 할 수 있는 유일한 대답은 모른다는 것이다. 나는 하나님이 일부만 구원하시고 모든 사람을 구원하지 않으시는 이유를 전혀 모른다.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구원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한순간도 의심해 본 적이 없다. 이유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로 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내가 알고 있는 한 가지 사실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아니라 일부만 구원하기를 기뻐하셨다 해도 아무런 잘못이 없다는 것이다. 하나님께 누구나 구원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니다. 하나님이 일부를 구원하기로 하셨다 해도 이것이 나머지 사람들을 구원하셔야 할 의무를 강요하는 것은 결코 아니다. 성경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는 것이 하나님의 신적 특권임을 거듭 강조하고 있다. 비개혁주의 견해에서는 타락한 인간도 그리스도를 선택할 수 있는 아주 작은 능력을 지니고 있다는 주장을 뒷받침하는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주요 증거구로 삼는다. 이 유명한 구절은 그리스도를 선택할 수 있는 타락한 인간의 능력에 대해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가? 아무것도 가르치지 않는다. 비개혁주의자들은 세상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를 거절하거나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이 구절이 가르친다고 논증한다. 그러나 이 구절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이러한 사실을 전혀 가르치고 있지 않다는 점이 드러난다. 이 구절이 가르치고 있는 것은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누구나 구원을 얻는다는 사실이다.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을 것이라고 말한다. 이 구절은 누가 믿을 것인지는 전혀 말하지 않는다. 타락한 인간의 선천적 도덕 능력에 관해서도 아무런 언급이 없다. 개혁주의자와 비개혁주의자 모두 믿는 자는 누구나 구원받으리라는 사실에 진심으로 동의한다. 그러나 누가 믿을 수 있는 능력을 가졌느냐에 대해 전혀 견해가 다르다. 중생하지 못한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선택할 수 있다면 그들은 적어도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 한 가지라도 복종할 수 있을 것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조금이라도 행할 수 있을 것이다. 만일 그렇다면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법에 굴복할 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다고 주장하는 사도 바울이 잘못을 저지르는 셈이 될 것이다. 육신에 남아있는 동안 중생하지 못한 사람은 결코 그리스도를 선택하지 않을 것이다. 그가 그리스도를 선택할 수 없는 것은 자신의 의지에 반하는 행동을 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에게는 그리스도를 향한 소원이 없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 그들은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복을 추구할 뿐이다. 타락한 인간의 죄는 이렇다. 즉 하나님께 속한 복을 찾으면서 동시에 하나님에게서 도망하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본질적으로 도망자들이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회심에서 시작되는 것이지 회심이 시작되는 곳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성장하는 것이다. 즉 믿음에서 믿음으로, 은혜에서 은혜로, 생명에서 생명으로 자라가는 것이다. 이러한 성장의 행위는 하나님을 계속 추구함으로써 자극받는다.
중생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변화시키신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그리스도를 원하는 마음을 심어주신다. 우리는 먼저 그리스도를 원하지 않으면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결코 믿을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중생이 믿음보다 앞선다고 말한 것이다. 중생 없이는 그리스도를 원하는 마음을 품지 못한다. 그리스도를 원하는 마음 없이는 결코 그리스도를 선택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믿거나 믿을 수 있기 전에 먼저 하나님이 그 마음의 성향을 변화시켜 주셔야 한다. 하나님이 우리를 중생시키시는 것은 은혜의 행위다. 우리가 구원을 얻는 믿음은 선물이다. 사도 바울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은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 아니라는 의미가 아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믿어주시는 것은 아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의 믿음이지만 우리에게서 비롯된 믿음이 아니라는 말이다. 그 믿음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다. 그 선물은 우리가 당연히 받을 만하거나 얻을 자격이 있어서 주어진 것이 아니다. 순수한 은혜의 선물이다. 신약성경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한 가지 방법 이상으로 설명한다. 신학에서는 하나님의 외적 부르심과 내적 부르심을 구별한다. 우리는 복음 전파를 통하여 하나님의 외적 부르심을 발견한다. 복음이 전파될 때 그것을 듣는 사람마다 부르심을 받거나 그리스도 앞으로 초청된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은 아니다. 외적 부르심을 들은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아니다. 따라서 우리는 외적 부르심을 받은 모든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결론에 이르게 된다. 책을 마치면서 내적 부르심이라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더불어 외적 부르심의 역할의 동역자로 부름받은 그리스도인의 소명에 대해 나누면서 오늘 한 권의 만나 일흔한 번째 시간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택한 자들을 위한 구원의 목적을 미리 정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목적을 위한 방편도 미리 정하셨다. 하나님은 구속을 이루시기 위한 방편으로 전도에 미련한 것을 택하셨다. 하나님은 우리 없이도 그분의 거룩하신 목적을 이루실 수 있다. 하나님의 거룩한 손가락을 사용하셔서 구름 위에다 복음을 기록하실 수도 있다. 또한 친히 음성으로 하늘에서 복음을 전파하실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방법들을 택하지 않으셨다. 하나님의 구속계획에 쓰임받는 것은 놀라운 특권이다.
우리에게는 전도에서 담당해야 할 의미 있는 역할이 있다. 우리는 복음을 전파하고 선포한다. 이것은 우리의 의무이며 특권이다. 그러나 사람들을 몰려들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자신의 목적을 이루시는데 우리가 필요하지 않으시지만 그 일에 우리를 사용하길 기뻐하신다. 전도에서 우리가 맡은 역할의 중요성을 결코 과소평가하지 말라. 물론 과대평가하지도 말라. 우리는 전파하고 증거한다. 우리는 외적 부르심을 제공할 뿐이다. 오직 하나님만이 사람을 내적으로 부르실 수 있다. 평안한 저녁 되시고요. 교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